시간에 어떻게든 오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참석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의 출범식을 축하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힘을 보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<laughs> 아까 뭐 마지막에 조금 이렇게 들어와서 잠깐 얘기를 들었지만, 우리 뭐 출범식 하시고 우리 공동대표님 그리고 발기인들님들께서 많이 참석을 하시지만, 사실은 우리 화성시에서 습지를 세계 어떻게 보면 자연유산으로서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거는 이렇게 갑지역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닌 거잖아요. 그렇죠? 이게 갑지역에 있다고 해서 갑지역에 있는 이쪽에 사는 사람들, 그리고 시민단체, 환경단체 이 사람들만 해야 되는 건가? 왜 그러면은 우리에게 왜 그 책임이 있는 거지? 그런 생각들이 좀 들잖아요. 근데 진짜 저는 단체라서 해야 된다는 의무? 그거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께서는 그 가치를 너무나 실현시키고 가치에 대한 소중함을 아시는 분, 그래서 나가 아닌 우리, 그리고 더 넓게는 대한민국, 그래서 공동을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이 이 자리에 다 모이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당 100도 될 수 있고 일당 1000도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출범식이 시작입니다. 여기에 많이 모이신 분들을 저도 오랜만에 봤는데, 여기 앞에 이렇게 앉아서 어느 분이 참석하셨나 이렇게 좀 얼굴을 보다 보니까 좀 가슴이 좀 뛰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예전에 시민단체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더더욱, 내가 의회 4년 동안 있고 이제 이번에 의장이 됐는데 나는 시민단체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래서 반성을 했습니다. 하지만 <laughs> 네, 저에게는 아직 또 4년이 남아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남은 기간 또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, 가치를 실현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함께하는 데 노력을 할 것입니다. 대신 이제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, 제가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여기는 환경단체만 하는 게 아니고 지속가능 협의 맞죠? 네, 거기에 이 일을 해서 하는 거가 아닌 거예요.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화성 시민으로서, 그쵸? 그리고 우리 후손에게 물려줄 가치를, 그 유산을 우리가 어른들이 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역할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, 그래서 더 많은 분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된다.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다음에 모였을 때는 그래, 맞아, 함께 하자. 그래서 아까 앞서서 강의하신 우리 사무국장님 말씀대로 더 많은 사람들이 화성의 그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어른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더 발벗고 나설 수 있는 이 화성 습지에 대해서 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의 책임감이 되기도 막중해요. 그래서 우리 다음에 모일 때는 더 많은, 아까 일당배 <laughs> 한 것처럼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여건으로 저도 할 거고요. 시의원님들이 지금 회기 중이세요. 예산 심의 중에도 계셔서 많이 못 오셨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신 의원님들도 되게 많고요. 그리고 이번에 예결위 때 좀 더 습지에 대한 예산도 세울 수 있도록 네, 또 위원회에서 또 준비도 하고 계시니까 또 우리 의원님들한테도 많이 힘을 실어주시면 더욱 열심히 습지 보존을 위해서 등재를 위해서 저희도 같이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치를 실현하시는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